안녕하세요. 모현동 송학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 중인 박철원 의원입니다. 구대 시의회가 개원해서 처음으로 오늘 오 분 발언을 했는데요. 오늘 오 분 발언의 내용은 지나친 소송으로 인해서 우리 익산 시민들의 세금이 낭비되는 것을 좀 막아보자, 그런 의미로 정책 입안 당시부터 제대로 입안을 해보자는 그런 오 분 발언입니다. 최근 삼 년간에 익산시에 제기되어 온 소송만 봐도 백삼십육 건 정도가 되는데요. 이 소송 비용만 해도 오십이억 원 정도가 됩니다. 특히 익산시는 왕궁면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의 민간 투자 사업자와 총 여섯 건의 소송이 제기 중인데 지난 유월 삼일 총 세 건이 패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변호사 비용 등 소송 비용으로 십사억 원, 그리고 배상금으로 팔십이억 원 등 총 백여억 원의 돈이 우리 익산시에서 시민들의 세금으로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시 집행부에게 건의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줄줄 새는 소송 비용만 잘 관리한다면 그것도 예산 확보와 예산을 절-, 절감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덧붙여서 행정소송은 행정과 민원이 조정 불가능할 때 법원에 판단을 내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협상을 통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좀 펼치셨으면 좋겠다 하는 오늘 오 분 발언의 내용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철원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현동 송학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 중인 박철원 의원입니다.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 코로나 확진자 수를 보니 코로나 재유행 조짐이 보입니다. 개인 방역과 위생에 각별히 신경 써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익산시의 무분별한 소송으로 인한 행정력 및 예산 낭비를 지적하고 정책 입안 당시부터 더 나은 정책 추진을 주문하기 위해 오 분 자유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익산시는 왕궁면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의 민간투자 사업자와 총 여섯 건의 소송 중 최근 세 건의 소송에서 패소하였습니다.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의 사용료 및 간접비 청구 등으로 첫 소송이 제기된 것은 이천십사 년이고 이중 사부조 재가동 명령 취소 등 청구 소송은 이천십칠 년에 소송이 제기되어 올 유월 삼일 패소가 확정되었습니다.
사부조 재가동 명령 취소 등 청구 소송에서 재판부는 익산시의 사용료 삭감은 정당한 이유가 있는 한 허용된다 하면서도 익산시가 정당한 삭감 액수나 근거를 밝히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들어 익산시의 패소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사업자가 가동해야 할 장비를 가동하지 않아 익산시가 사용료를 삭감한 것은 타당하나 산출 근거 없이 주먹구구로 삭감해서 패소한 것인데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사유입니다. 이것은 익산시가 너무나 안일하게 대응했다. 애초부터 정책에 대해 충분한 검토도 없이 예상되는 리스크에 대한 대책이 없이 정책을 추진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더군다나 보조사업자 측은 익산시를 통해 수익을 얻고 있으면서도 익산시를 상대로 무자비한 소송을 제기하는 행태는 혹시 익산시를 봉으로 생각하는 것 아닌지 의구심까지 듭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행정이 섣부른 행정처분을 하고 그 책임에 대해서는 행정보신주의로 일관하여 무사 안일하게 소송에 대응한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민간투자 사업자 관련 세 건의 소송 패소로 인해 변호사 비용 및 절차 비용은 약 십사억 원, 손해배상금은 약 팔십이억 원을 상회합니다. 또한 아직 확정되지 않은 나머지 세 건의 소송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사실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관련 소송은 익산시의 수많은 소송 중 패소한 일부일 뿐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최근 삼 년간 익산시에 제기되어 확정된 소송 건수만 해도 백삼십육 건으로 해마다 수십여 건의 소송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송으로 인해 최근 삼 년간 손해배상금 등을 포함한 소송 비용이 약 오십이억 원에 이르고 아직 확정되지 않은 소송으로 인한 배상금은 정확히 파악조차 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익산시의 이러한 정책 추진 태도는 시민의 혈세인 세금 낭비가 심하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일 것입니다. 시장님, 국가 예산 확보를 위해서 열과 성을 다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줄줄 새는 소송 비용을 막는 것도 시민의 세금을 허투루 쓰지 않으면서 예산을 절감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덧붙여 집행부에게도 묻겠습니다. 사업을 추진하면서 리스크가 발생하면 협상을 그만두고 소송을 결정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혹시 인사이동시까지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면피용 소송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행정소송은 행정과 민원의 조정이 불가능하여 행정 스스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때 최후의 보루로 제삼자인 법원에게 결정을 유보하는 것입니다.
잦은 소송은 행정의 무능력을 스스로 시인한다고도 볼 수 있기에 소송은 최선이 아닌 최소여야만 합니다. 그렇지 못한다면 익산시는 정책의 무분별한 추진이라는 오명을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본 의원은 집행부에 당부드립니다. 법률 적합성의 원칙을 준수하되 세심한 배려 행정으로 소송 전에 갈등을 해소하고 혹시 소송을 제기하게 되더라도 협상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시민을 위해 쓰여져야 할 행정력과 예산의 낭비가 없도록 정책 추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오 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